예, 저는 내란음모 조작 사건 변호인단에서 그 간사 변호사를 맡고 있었고요. 어, 지금 재심 변호인단에도 참여해서 재심 청구를 하는데 어, 법적인 저, 조력과 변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지훈 변호사입니다. 아, 재심제도라는 거는 그 이미 유죄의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 받은 사안에서 다시 그러니까 심판, 반복해서 심판한다는 취지인데, 원칙적으로는 인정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 심, 이 심, 삼 심이라는 심급 제도에 따라서 피고인들은 두 번의 불복 절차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두 번의 불복 절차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대법원의 상고심에서 판단을 받고 확정이 되면 그 확정 판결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지되고 존중되어야 한다는 게 법치주의 기본 원리입니다. 그게 이제 법적 안정성이라고 하는데요. 유죄 확정 판결이 쉽게 흔들리면 법적 안정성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형사사법 시스템 전체를 유지하는 데 큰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형사소송법에서는 아주 예외적인 사유에 한해서 재심을 청구할 수 있고 어, 재심이 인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도, 제도적 취지라고 하면 그렇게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사유라고 하면 기존의 유죄 확정 판결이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 심각한 문제를 확정됐다고 해서 더 이상 전혀 재론하지 못하게 하면 뭐 인권의 기본적 보장이나 헌법상의 기본권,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해야 된다는 기본권 보장 차원하고도 취지하고도 맞지 않기 때문에 그걸 다시금 예외적인 사유에 한해서 인정되는 경우 다시 재심을, 형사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게 지금 재심제도의 제도적 취지입니다. 재심 사유는 예외적으로 인정되고 있는데, 그 재심 사유가 규정된 조항이 형사소송법 제사백이십 조입니다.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사유가 규정되어 있고요. 어, 오 호가 이른바 새로운 증거가 발견됐을 때 재심 청구를 할 수 있는 사유를 할 수, 어, 규정되어 있는 거고요. 칠 호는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사법경찰관, 그러니까 이른바 경찰이죠. 경찰이나 검사, 법관 등이 그 직무에 관한 범죄가 행했을 때, 그런 경우에는 그 사람들의 어떤 수사 과정이나 재판 과정에 개입이 있었다고 한다면 어, 그 재판 자체가 공정성을 의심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재심을 청구할 수 있도록 규정해 놓고 있는 겁니다.
사법정의 회복 실현을 위한 그 내란음모 조작 사건 재심 변호인단이 유월 오일 날 내란음모 조작 사건에 대해서 재심 청구서를 서울고등법원에 접수를 했습니다. 저희가 재심 청구서에 정리한 내용은 방금 설명드린 형사소송법 사백이십 조 오 호, 칠 호 이 두 가지 사유에 관한 겁니다. 우선 사백이십 조 오 호 사유는 일단 유죄, 이미 유죄 확정된 유죄 확정 판결에 다루지 않았던, 그때 명백하고 새로운 증거가 발견됐다는 사유를 한 건데요. 그게 바로 사법농단 문건입니다. 저희 서울고등법원 항소심 판결이 이천십사 년 팔월 십일일 날 있었는데 팔월 십삼일 날 법원행정처에서 이 내란음모 조작 사건의 항소심 판결을 분석한 문건을 작성을 했습니다. 근데 그 문건에 작성된 기재 내용이 내란음모 사건을 법원이 어떻게 어떠한 입장과 취지에서 판결을 했는지가 확인될 수 있는 내용들이 있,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정당해산 사건에 이 내란음모 사건의 판결이 유리한 측면이 무엇인지를 중심으로 분석하고 평가한 내용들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내란음모 사건의 항소심 판결 그리고 양형 자체가 그 해당 사건의 증거나 사실관계에 따라서 판, 판단한 게 아니라 헌법재판소에서 그, 그 당시 심리 중인 통합진보당에 대한 정당해산 심판에 유리한 내용들이 제공될 수 있는 방향으로 판단이 이루어진 게 아닌가 하는 충분한 의심이 되, 될 만한 내용들이 거기에 기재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건들이 새로운 증거, 형사소송법 사백이십 조 오 호의 명백하고 새로운 증거가 발견된 때에 해당한다는 취지로 지금 재심 청구를 한 겁니다. 또 중요한 거는 이 문건이 뭐 그냥 일개 개인이 작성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누가 그냥 말로 한 게 아니고 대법원장 산하의 공식적인 직무의 역할을 가지고 있는 법원행정처에 소속돼 있는 판사들이 그 문건을 다 작성을 하고 보고를 받고 결재를 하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건에 나온 기재 내용 자체만으로도 되게 충격적인데 그것이 대법원 법원행정처의 내부 공식 문건으로 작성되고 보고되고 배포됐다는 점이 더 문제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재심 사유로 삼고 있는 거는 사백이십 조 제칠 호에 관한, 특히 내란음모 사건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 날 해당 피고인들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언론에 기사가 됐는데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 국가정보원 관계자 인터뷰나 뭐 사정당국 관계자, 공안 당국 관계자, 수사 관계자 등등의 이름으로 온갖 언론에 엄청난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근데 그 기사의 내용이 실제 사실도 전혀 아니고 저희가 재심 청구에서 밝힌 것과 같이 국가정보원이 언론을 매개체로 해서 여론에 대한 공작을 한 겁니다. 해당 사건의 피고인들이 대한민국의 적이다 라는 걸 이미 상정을 하고 그 적을 도려내기 위한 언론 공작을 한 건데요. 이거는 명백히 피의사실 공표 행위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피의사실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실이 혐의를 둔 게, 수사관에서 혐의를 둔 게 사실, 진짜 사실이든 그게 진실한 사실이 아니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피의사실 공표 행위를 저질렀고, 근데 그거에 대한 저희가 확정 판결을 받아야 되는데 재심 사유가 되려면, 근데 어, 확정 판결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그 행위들에 대한 공소시효가 지났, 지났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피의사실 공표 행위는 공소시효가 오 년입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말 구월 초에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미 이천십팔 년 구월로 공소시효가 도과돼서 확정 판결을 받을 수 없는 때에 해당합니다. 이거는 형사소송법 제사백이십이 조에 확정 판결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재심 재판에서 입증해서 재심 사유로 삼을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사유 재심 청구를 한 것이고요. 어, 또 동일한 취지에서 재심 사유로 삼고 있는 거는 수사보고서, 그러니까 국정원 수사관들이 작성한 수사보고서와 오월 십이일 녹취록이 있는데, 그거는 국정원 수사부서의 내부 자료거든요. 그 내부 자료들이 저희 변호인들이 뭐 수사기록을 복사할 수, 할 수도 없는 시기에 이미 국가정보원이 그 팔월 이십팔일 이후에 피고인들에 대해서 어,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언론에 모두 유출, 유출이 됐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또 여론 재판이 진행되었죠. 그 수사보고서의 내용, 그 다음에 녹취록의 내용 자체가 잘못된 것인, 잘못된 내용이 많았고, 근데 그 수사보고서를 언론에 유출한 행위 자체는 형법상 공무상 비밀누설 행위에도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 이 부분도 사백이십 조 칠 호 사유로 재심 청구를 사-, 삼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저희가 문제를 삼고 있는 거는 사법농단과 크게 사법농단 문건과 오 호 사유죠. 칠 호 사유로 국정원 등 수사기관의 공무상 비밀누설 및 피의사실 공표 행위, 이 두 가지를 크게 보면 재심 사유로 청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많이들 아시겠지만 뭐 김대중 전 대통령 내란음모 사건도 재심에서 무죄를 받았고요. 그다음 최근에 나왔던 것처럼 제주 사삼 사건, 그다음에 여순 사건의 경우도 그 피해자분들에 대한 재심이 법원에서 인정을 해주었습니다. 그 재심을 그렇게 인정한 취지는 그런 위헌 위법적인 상황을 바로 잡는 것도 재심제도의 한 가지 기능이라는 거를 적극적으로 수용했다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란 뭐 사건도 실제 내란이 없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이거는 재심을 통해서 다시 되돌려 진실에 기반해서 결과가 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가 유월 오일 날 재심 청구서를 접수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 서울고등법원 제사 형사부에 배당이 됐습니다. 그래서 재판부는 그 재심 개시 여부에 대해서 심리를 하게 되고, 근데 재심 개시 여부를 심리하는 게 뭐 기한이 언제까지로 법령, 법률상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경우는 막 재심 개시 여부 자체에 대해서도 일, 이 년 넘게 걸리는 경우도 있고 있기 때문에 장단을, 기간의 장단을 좀 예상할 수는 없는데요. 그래서 재심 개시 여부에 대한 결정이 나오고 개시에 대한 인용 결정이 받아들여지면 어, 다시 형사재판, 내란음모 사건 항소심 재판이 다시 진행되는 그러한 절차로 진행이 되고요. 재심 개시 여부를 판단하는 그 절차에서도 검찰은 계속 재심 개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유가 해당되지 않는다, 재심 개시가 필요 없다는 취지로 의견을 제출할 거고, 어, 피고인들이나 변호인 측은 이건 반드시 재심을 통해서 바로 잡아줘야 될 사건이다라는 의견을 법, 법률적인 사실적인 측면에서 계속 제기를 할 겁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재심 개시 여부도 법원에서 판단을 할 거고, 기존의 다른 사건 재심이 받아들여진 사건하고 좀 다른 거는 지금 저희 사건이 현재 진행형인 사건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판단을 했던 법관들이 지금 현직에도 계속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인 사건이죠. 아직 이석기 전 의원 같은 경우 실형을 살, 형기를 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인 사건에서 그다음에 동료나 선후배 판사들이 한 판단에 대해서 재심을 받아들여지, 받아들여줄 수 있을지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현재 진행형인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재심 청구를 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는 이 사법농단이라는 어떻게 보면 헌정 유린 행위에 대해서 사법부가 저지른 일이거든요. 사법부의 수장을 중심으로 해서 저지른 일인데, 이거를 다시 되돌리고 정상화시키는 사법부가 또 해야 될 몫이다. 그리고 사법부가 반드시 그 역할을 다 해야 된다는 그런 측면에서도 이런 재심 청구가 현재 진행형인 사건임에도 저희가 할 수밖에 없고 해야 됐던 이유이기도 합니다.